이렇게 했어. 지금 입술 지웠어. 원래 이렇게 눈을 진하게 하잖아. 그러면 입술은 죽여야 돼. 둘 다 진하면 좀 너무 너무 세 보여. 그래서 입술을 죽이는 거지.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입술색은. 여기다가 이제 약간 글로시한 그런 립글로즈를 발라도 좋긴 한데 투명한 거. 난 그런 게 없어. 다 색깔이 있지. 그래서 이렇게 되게 색깔이 오묘해서 예쁘지 않냐? 끝. 쉽죠? 간단하죠? 다시 옷을 갈아입었어. 오늘은 얘야. 이별을 하려고 만나는 건지. 해픈 엔딩, 해픈 엔딩, 해픈 엔딩. 두두두두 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드디어 돼지코를 샀잖아. 아이폰 13 미니로 바꾸면서 돼지코를 드디어 샀어. 이게 케이블은 그 가게 들어있는데 살 때 핸드폰 이렇게 바뀐 거야, 여기가. 그래서 돼지코를 새로 살 수밖에 없었지. 근데 이게 25,000원밖에 안 하더라고. 원래 4만원 넘었거든, 전에 충전기는. 그래서 그건 좋은 것 같아. 근데 이제 만약에 케이블까지 나중에 만약에 뭐 망가지거나 사게 된다면 존나 짜증나는 거지. 그러면 이제 4만 원이 넘어가는 거지. 케이블까지 사면. 존나 열받는 거지. 그래서 이제 난 모든 준비를 끝냈고, 아, 난 나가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오늘의 일정을 소화해봐야지. 나는 따로 약속이 없어도 나가고, 그 나가서 약속이 생기고 막 그래.
머리 염색 잘하지 않았냐? 염색한 거야. 뿌염이 심각했잖아. 근데 머리를 자르고 싶지 않았는데 기르는 중이었거든? 근데 머릿결이 탈색해가지고 너무 상한 거야, 끝에가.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아, 이거 다 잘라내셔야겠는데요? 이래가지고 잘랐지. 근데 난 뭘 해도 예쁘다는 거 알아. 단발도 잘 어울린다는 거 알아. 우리 구독자 중에 한 명이 나랑 이제 카톡도 하는데, 원래 구독자였나? 아, 원래, 아무튼. 근데 이제, 어쨌든, 그, 단발 너무 잘 어울린대. 알아. 난 뭐든 예쁘지. 난 머리 길어도 예쁘고, 단발도 예쁘고, 그냥 다 예뻐. 알고 있어. I know. 이쁜 거 안다고. 정말. 지긋지긋하네.